매일 드시는 그 생선이 어르신들의 건강을 오히려 해치고 있다는 사실 혹시 알고 계셨나요? 지난 한 달 동안 생선을 잘못 드신 어르신 세 분이 응급실에 실려왔습니다. 그분들이 부담한 병원비만 수백만 원이었습니다. 더 충격적인 건 이런 문제가 증상 없이 서서히 진행된다는 점입니다. 어느 순간부터 몸이 무거워지고 소화가 안 되고 혈압이 올라갔다고 하시는데 알고 보니 매일 드시던 그 생선이 원인이었던 거죠. 실제로 제가 진료한 73세 김복희 어르신의 경우 건강에 좋다며 매일 생선을 드시다가 간 수치가 정상의 3배까지 올라가 3주간 입원하셨습니다. 반면 같은 나이의 박미경 어르신은 올바른 생선을 선택해서 드신 덕분에 혈관 나이가 10년 젊다는 검사 결과를 받으셨죠. 안녕하세요. 저는 내과 전문의 한기문입니다. 올해 79세로 45년 동안 수없이 많은 환자분들을 진료해왔습니다. 특히 65세 이후 어르신들의 생리적 특성과 변화를 누구보다 잘 알고 있다고 자부합니다. 많은 분들이 생선은 무조건 몸에 좋다고 생각하시는데 이는 큰 오해입니다. 특히 65세 이후 우리 몸은 젊을 때와 완전히 달라집니다. 간 기능이 약해지고 중금속을 해독하는 능력이 현저히 떨어지죠. 신장 기능도 20대의 60% 수준으로 감소하고 소화효소 분비량도 절반 이하로 줄어듭니다. 이런 상황에서 잘못된 생선을 계속 드시면 몸속에 독소가 쌓이고 염증이 증가해서 각종 질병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65세 이상 어르신들의 경우 특정 생선 섭취로 인한 중금속 축적률이 젊은 사람보다 3배 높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 이 영상에서는 여러분이 60대 이후 반드시 피해야 할 생선 4가지와 반대로 꼭 드셔야 할 생선 4가지를 정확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45년간의 임상 경험을 바탕으로 정리한 이 내용만 제대로 아셔도 여러분의 건강 수명이 확실히 달라질 것입니다. 특히 혈관 건강과 뇌 건강, 그리고 관절 건강에 미치는 영향이 놀라실 겁니다. 먼저 피해야 할 생선부터 말씀드리면 첫 번째는 많은 어르신들이 좋아하시는 그 생선인데요. 이 생선만 끊어도 염증 수치가 30% 이상 감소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이 귀중한 정보가 도움이 될 것 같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이며 한 번의 클릭으로 소중한 건강 정보를 계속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65세가 넘으면 우리 몸에 중요한 변화가 생깁니다. 간 기능이 30대에 비해 30에서 40% 정도 감소합니다. 이는 독성 물질을 해독하는 능력이 떨어진다는 의미죠. 신장 기능도 매년 1%씩 감소해서 70세가 되면 젊을 때의 70% 수준이 됩니다. 그리고 위산 분비량이 줄어들어 소화 능력이 현저히 떨어집니다. 이런 신체 변화 때문에 젊을 때는 문제없이 드셨던 생선도 이제는 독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올바른 생선을 선택하신다면 치매 예방, 심혈관 질환 예방, 골다공증 예방에 놀라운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피해야 할 생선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네 가지 생선은 제가 수십 년간 진료하며 실제로 문제를 일으킨 사례들을 바탕으로 선정한 것입니다.
끝까지 들어보시고 혹시 평소에 자주 드시던 생선이 있다면 오늘부터라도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로 말씀드릴 생선은 바로 가자미입니다. 가자미가 왜요? 라고 의외로 생각하실 수 있는데 실제로 제가 경험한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3개월 전 대구에 사시는 72세 김미숙 어르신께서 오셨습니다. 평소 혈압이 조금 높은 편이셨지만 약물로 잘 조절되고 계셨어요. 그런데 갑자기 혈압이 180에 110까지 올라가면서 어지럼증과 두통을 호소하셨습니다. 자세히 문진해 보니 부산에 사시는 따님이 아버지께 좋은 생선이라며 가자미를 택배로 보내주셨고 어르신께서 매일 가자미 조림을 해서 드시고 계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가자미의 숨겨진 문제점을 아십니까? 첫째, 극도로 높은 나트륨 함량입니다. 가자미 100g에는 약 120에서 150mg의 나트륨이 들어있는데 이는 다른 생선에 비해 2배에서 3배 높은 수치입니다. 거기에 조림으로 조리하면 간장과 소금이 더해져서 나트륨 함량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납니다. 둘째, 가자미는 바닥에 사는 저서어종이라 중금속 축적 위험이 높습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 조사에 따르면 가자미류에서 납과 카드뮴 검출률이 다른 생선보다 1.5배 높았습니다. 셋째, 65세 이상 어르신들의 신장은 과도한 나트륨을 배출하는 능력이 현저히 떨어집니다. 젊을 때는 하루 6에서 8g의 나트륨을 문제없이 처리했지만 나이가 들면 3에서 4g도 부담이 됩니다. 실제로 미국 심장협회 연구에 따르면 65세 이상에서 나트륨 과다 섭취 시 뇌졸중 위험이 23% 증가한다고 보고되었습니다. 김 어르신의 경우 가자미 섭취를 중단하고 저염 식단으로 바꾸신 후 2주 만에 혈압이 정상 범위로 돌아왔습니다. 혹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 중에 가자미를 자주 드시는 분이 계시다면 당장 중단하시고 대신 뒤에서 말씀드릴 좋은 생선들로 바꿔보시기 바랍니다. 그 좋은 생선들이 궁금하시죠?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위험한 생선 3가지를 더 알아보고 나서 꼭 챙겨야 할 생선들을 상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로 주의하셔야 할 생선은 삼치입니다. 삼치는 우리나라 사람들이 참 좋아하는 생선이죠. 구이로 해서 드시면 정말 맛있습니다. 하지만 65세 이상 어르신들에게는 심각한 위험 요소가 있습니다. 작년 가을 부산에서 올라오신 69세 박진호 어르신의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평소 건강하셨던 분인데 갑자기 기억력이 심하게 떨어지고 손발이 저리며 걸음걸이가 불안정해지셨습니다. 처음에는 치매를 의심했는데 정밀검사 결과 혈중 수은 농도가 정상의 3배를 넘었습니다. 어르신께서는 생선이 몸에 좋다며 매일 삼치구이를 드시고 계셨습니다. 특히 큰 삼치를 좋아하셔서 1kg 이상 되는 큰 것만 골라서 사셨죠. 삼치의 첫 번째 문제점은 수은 축적입니다. 삼치는 크기가 클수록 나이가 많을수록 수은 농도가 높아집니다. 미국 식품의약품청 자료에 따르면 대형 삼치의 수은 농도는 평균 0.73ppm으로 이는 참치와 비슷한 수준입니다.
두 번째 문제는 65세 이상 어르신들의 수은 해독 능력 저하입니다. 간 기능이 떨어진 상태에서는 수은이 체내에 축적되기 쉽고 특히 뇌와 신경계에 손상을 줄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다이옥신과 PCB 축적 위험입니다. 삼치는 식물성 플랑크톤을 먹는 작은 물고기를 잡아먹는 포식성 어류라서 먹이사슬을 통해 환경오염물질이 농축됩니다. 세계보건기구에서는 65세 이상 고령자의 경우 대형 어류 섭취를 주 1회 이하로 제한할 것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박 어르신께서는 삼치 섭취를 완전히 중단하고 킬레이션 치료를 받으신 후 6개월 만에 증상이 크게 호전되셨습니다. 하지만 이미 손상된 신경세포는 완전히 회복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아직 두 가지 위험한 생선이 더 남았습니다. 다음에 말씀드릴 생선은 많은 분들이 고급 식품이라고 생각하시는 것인데 실제로는 65세 이상에게 치명적일 수 있는 생선입니다. 꼭 끝까지 보시고 소중한 분들에게 알려주세요. 세 번째로 피하셔야 할 생선은 훈제 연어입니다. 많은 분들이 연어는 몸에 좋다고 알고 계시고 실제로 신선한 연어는 좋습니다. 하지만 훈제 연어는 완전히 다른 이야기입니다. 지난해 서울에서 오신 74세 이말순 어르신의 사례입니다. 평소 건강에 관심이 많으셔서 백화점에서 비싼 훈제 연어를 사서 매일 아침 드시고 계셨습니다. 오메가3가 좋다며 한 달 넘게 꾸준히 드셨죠. 그런데 갑자기 위험 증상이 생기더니 점점 심해져서 내원하셨습니다. 위내시경 결과 위 점막에 심한 염증과 미란성 변화가 관찰되었고 조직검사에서 전암 상태인 이형성증이 발견되었습니다. 훈제 연어의 첫 번째 문제는 니트로사민입니다. 훈제 과정에서 생성되는 이 물질은 세계보건기구에서 1급 발암물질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특히 65세 이상에서는 DNA 복구 능력이 떨어져 있어 발암 위험이 더욱 높습니다. 두 번째는 극도로 높은 나트륨 함량입니다. 훈제 연어 100g에는 1200에서 1500mg의 나트륨이 들어있습니다. 이는 하루 권장량의 절반 이상에 해당하는 양입니다. 세 번째는 다환방향족 탄화수소 오염입니다. 국립암센터 연구에 따르면 훈제 생선을 주 2회 이상 섭취하는 65세 이상에서 위암 발생률이 1.8배 높았다고 보고되었습니다. 네 번째는 리스테리아균 감염 위험입니다. 훈제 연어는 충분히 가열되지 않은 상태로 섭취하기 때문에 면역력이 떨어진 고령자에게는 심각한 식중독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미국 질병통제예방센터 데이터에 따르면 65세 이상에서 리스테리아 감염 시 치사율이 20%에 달한다고 합니다. 이 어르신께서는 훈제 연어 섭취를 중단하고 위염 치료를 받으신 후 다행히 이형성증이 호전되셨습니다. 하지만 6개월간 정기적인 추적 검사를 받으셨어야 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네 번째 위험한 생선을 말씀드리고 바로 이어서 꼭 챙겨 드셔야 할 좋은 생선 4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특히 마지막에 말씀드릴 생선은 많은 어르신들이 최고의 생선이라고 생각하시는데 사실은 가장 위험할 수 있는 생선입니다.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봐주세요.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생선은 참치입니다. 참치도 안 되나요? 라고 놀라실 텐데 제가 겪은 가장 심각한 사례 중 하나를 말씀드리겠습니다. 2년 전 광주에서 오신 71세 최성철 어르신께서 이상한 증상을 보이셨습니다. 손발이 심하게 떨리고 기억력이 급격히 나빠지며 말이 어눌해지셨습니다. 처음에는 파킨슨병을 의심했는데 혈액검사에서 수은 농도가 정상의 5배를 넘었습니다. 알고 보니 어르신께서는 참치가 단백질이 많고 좋다며 매일 참치캔 2개씩을 드시고 계셨습니다. 거의 8개월간 지속하셨죠. 게다가 가끔 횟집에서 참치회도 드셨습니다. 참치의 가장 큰 문제는 극도로 높은 수은 농도입니다. 특히 대형 참치의 경우 수은 농도가 평균 1ppm을 넘습니다. 이는 FDA 권고 기준인 0.1ppm의 10배에 해당합니다. 65세 이상에서 수은 중독이 특히 위험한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간의 해독 기능이 현저히 떨어져 있어 수은 배출이 어렵습니다. 둘째, 혈뇌 장벽의 기능이 약해져 수은이 뇌로 쉽게 들어갑니다. 셋째, 신경세포의 재생 능력이 거의 없어 한번 손상되면 회복이 어렵습니다. 세계보건기구는 65세 이상 고령자의 경우 참치 섭취를 월 1회 이하로 제한할 것을 강력히 권고하고 있습니다. 최 어르신께서는 참치 섭취를 완전히 중단하고 치료를 받으셨지만 손떨림과 기억력 저하는 완전히 회복되지 않았습니다. 수은으로 인한 뇌 손상은 되돌릴 수 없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피해야 할 생선 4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혹시 이 중에서 평소에 자주 드시던 생선이 있으시다면 오늘부터라도 중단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좋은 소식을 전해드릴 차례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위험한 생선들만 피하신다면 생선은 65세 이상 어르신들에게 최고의 건강식품이 될 수 있습니다. 제가 추천하는 4가지 생선은 실제로 제 환자분들이 꾸준히 드시고 놀라운 건강 개선 효과를 보신 것들입니다. 이 부분은 정말 중요하니까 집중해서 들어보시고 꼭 메모해 두세요. 첫 번째로 추천하는 생선은 고등어입니다. 고등어야말로 65세 이상 어르신들에게 최고의 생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실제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3년 전부터 제가 관리하고 있는 76세 김영자 어르신께서는 경도 인지장애 진단을 받으셨습니다. 기억력이 떨어지고 집중력이 저하되어 가족분들이 많이 걱정하셨죠. 제가 권한 방법 중 하나가 일주일에 3번 고등어를 드시는 것이었습니다. 1년 후 인지기능 검사에서 놀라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간이정신상태검사 점수가 24점에서 27점으로 올라갔고 기억력과 집중력이 눈에 띄게 향상되셨습니다. 고등어가 65세 이상에게 좋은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최고 수준의 DHA 함량입니다. 고등어 100g에는 1400에서 1800mg의 DHA가 들어있습니다. 이는 연어의 2배, 참치의 3배에 해당하는 양입니다.
DHA는 뇌세포막의 주요 구성 성분으로 뇌기능 유지와 치매 예방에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하버드 의대 연구팀의 20년 추적 조사에 따르면 일주일에 2회 이상 고등어를 섭취한 65세 이상에서 알츠하이머 발병률이 47% 감소했다고 보고되었습니다. 둘째, 심혈관 보호 효과가 탁월합니다. 고등어의 EPA는 혈중 중성지방을 낮추고 혈관 염증을 줄여줍니다. 실제로 일본의 30년 코호트 연구에서 고등어를 정기적으로 섭취한 그룹의 심근경색 발생률이 38% 낮았습니다. 셋째, 우울증 예방 효과가 있습니다. 오메가3는 세로토닌과 도파민 생성을 촉진해서 노년기 우울증을 예방합니다. 노르웨이 연구에 따르면 고등어를 주 2회 이상 섭취한 70세 이상에서 우울증 발생률이 25% 감소했습니다. 고등어 섭취 시 주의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일주일에 2에서 3회 정도 드시는 것이 좋고 한 번에 100에서 150g 정도가 적당합니다. 꼭 신선한 것을 선택하시고 비린내가 나면 절대 드시지 마세요. 구이보다는 조림이나 찜으로 조리하시면 소화가 더 쉽습니다. 지금까지 첫 번째 추천 생선인 고등어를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고등어만 드시면 안 되겠죠? 다음에 말씀드릴 생선은 소화가 어려운 어르신들에게 특히 좋은 생선입니다. 위장이 약하신 분들은 특히 주목해서 들어보세요. 두 번째로 추천하는 생선은 대구입니다. 특히 소화 기능이 약해진 65세 이상 어르신들에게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작년에 제게 오신 73세 박정숙 어르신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어르신께서는 만성 위염으로 고생하시면서 생선을 드시고 싶어도 소화가 안 되어 포기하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대구를 권해드린 후 놀라운 변화가 있었습니다. 대구가 소화에 좋은 이유입니다. 첫째, 극도로 낮은 지방 함량입니다. 대구는 지방이 0.7% 정도로 다른 생선의 10분의 1 수준입니다. 지방이 적으면 위에서 머무는 시간이 짧아져 소화 부담이 줄어듭니다. 둘째, 부드러운 근섬유 구조입니다. 대구의 근섬유는 다른 생선보다 2배에서 3배 가늘어서 씹고 삼키기가 쉽습니다. 치아가 약해진 어르신들에게 특히 좋습니다. 셋째, 높은 단백질 흡수율입니다. 대구 단백질의 생체 이용률은 96%로 계란에 버금갑니다. 근육량이 줄어드는 65세 이상에게는 최고의 단백질 공급원입니다. 서울대 식품영양학과 연구에 따르면 대구를 주 2회 이상 섭취한 70세 이상 여성에서 근육량 감소율이 23% 낮았다고 보고되었습니다. 넷째, 비타민 B12가 풍부합니다. 대구 100g에는 하루 필요량의 40%에 해당하는 비타민 B12가 들어있습니다. 이는 신경기능 유지와 빈혈 예방에 중요합니다. 다섯째, 셀레늄 함량이 높습니다. 셀레늄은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하여 노화를 늦추고 면역력을 높입니다. 대구 조리법과 섭취 팁입니다. 찜이나 탕으로 조리하면 소화가 가장 쉽습니다. 일주일에 2에서 3회, 한 번에 120에서 150g이 적당합니다.
무와 함께 끓이면 비린내도 줄고 소화도 더 잘 됩니다. 박 어르신께서는 대구찜을 일주일에 3번 드신 후 2개월 만에 위염 증상이 크게 호전되셨습니다. 자, 이제 세 번째 추천 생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생선은 특히 골다공증이 걱정되는 어르신들에게 꼭 필요한 생선입니다. 뼈 건강이 염려되시는 분들은 놓치지 마시고 들어보세요. 세 번째로 추천하는 생선은 조기입니다. 조기는 65세 이상 어르신들의 골다공증 예방과 뼈 건강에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지난해 제게 오신 68세 이영만 어르신의 사례입니다. 골밀도 검사에서 T스코어가 마이너스 2.8로 심한 골다공증 진단을 받으셨습니다. 약물 치료와 함께 조기를 정기적으로 드시도록 권했습니다. 1년 후 재검사에서 놀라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T스코어가 마이너스 2.3으로 개선되었고 골 형성 지표 수치도 정상 범위로 회복되었습니다. 조기가 뼈 건강에 좋은 이유입니다. 첫째, 칼슘 함량이 매우 높습니다. 조기 100g에는 120에서 150mg의 칼슘이 들어있습니다. 이는 우유와 비슷한 수준으로 생선 중에서는 최고 수준입니다. 둘째, 인과 칼슘의 비율이 이상적입니다. 조기는 칼슘인의 비율이 1대 1.2로 뼈 형성에 가장 효율적인 비율입니다. 인이 너무 많으면 오히려 칼슘 흡수를 방해하는데 조기는 이 균형이 완벽합니다. 셋째, 비타민 D가 풍부합니다. 조기 100g에는 약 8에서 12 비타민 D가 들어있어 칼슘 흡수율을 30% 이상 높여줍니다. 65세 이상에서는 비타민 D 합성 능력이 현저히 떨어지기 때문에 더욱 중요합니다. 넷째, 콜라겐 합성에 필요한 라이신이 풍부합니다. 뼈의 30%는 콜라겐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조기의 라이신은 콜라겐 생성을 촉진해 뼈의 탄성을 유지합니다. 미국 국립보건원 연구에 따르면 조기와 같은 소형 어류를 정기 섭취한 70세 이상 여성에서 골절 위험이 32% 감소했다고 보고되었습니다. 조기 섭취법과 주의사항입니다. 일주일에 2에서 3회, 한 번에 중간 크기 한 마리 정도가 적당합니다. 레몬즙을 살짝 뿌려 드시면 칼슘 흡수율이 더욱 높아집니다. 이 어르신께서는 조기구이를 일주일에 3번 꾸준히 드신 결과 골밀도뿐만 아니라 근력과 균형감각도 함께 향상되셨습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 추천 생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생선은 특히 노년기에 급격히 나빠지는 눈 건강과 관련해서 놀라운 효과가 있는 생선입니다. 시력 저하나 황반변성이 걱정되시는 분들은 꼭 들어보세요. 마지막으로 추천하는 생선은 연어입니다. 단, 앞서 경고했던 훈제 연어가 아닌 신선한 생연어를 말합니다. 연어는 65세 이상 어르신들의 눈 건강에 기적과 같은 효과를 보여줍니다. 2년 전 제게 오신 70세 정말순 어르신의 이야기입니다. 황반변성 초기 진단을 받고 시력이 급격히 나빠지고 계셨습니다. 신문을 읽기 어려워하시고 계단을 내려갈 때 불안해하셨죠. 안과 치료와 함께 일주일에 2번 연어를 드시도록 권했습니다. 6개월 후 안과 검사에서 황반변성 진행이 현저히 둔화되었고 시력도 0.6에서 0.8로 회복되셨습니다.
연어가 눈 건강에 좋은 이유입니다. 첫째, 최고 농도의 아스타잔틴입니다. 연어의 붉은색을 만드는 아스타잔틴은 강력한 항산화제로 눈의 황반을 보호합니다. 연어 100g에는 3에서 4mg의 아스타잔틴이 들어있어 이는 당근의 루테인보다 40배 강한 항산화 효과를 보입니다. 둘째, DHA와 EPA의 완벽한 조합입니다. 연어의 오메가3는 망막 혈관을 보호하고 안구건조증을 예방합니다. 미국 안과학회 연구에 따르면 오메가3를 충분히 섭취한 65세 이상에서 황반변성 발생률이 38% 감소했습니다. 셋째, 비타민 A 전구체인 레티놀이 풍부합니다. 연어 100g에는 하루 필요량의 25%에 해당하는 비타민 A가 들어있어 야맹증 예방과 시력 유지에 핵심적입니다. 넷째, 아연 함량이 높습니다. 아연은 망막 기능에 필수적인 미네랄로 연어는 생선 중에서 아연 함량이 가장 높은 편입니다. 하버드 의대의 12년 추적 연구에 따르면 연어를 주 2회 이상 섭취한 70세 이상에서 백내장 발생률이 22% 감소했다고 보고되었습니다. 연어 선택과 조리 팁입니다. 반드시 신선한 것을 선택하고 훈제나 염장 제품은 피하세요. 일주일에 2회, 한 번에 120에서 150g이 적당합니다. 레몬과 함께 드시면 비린내도 줄고 비타민C가 항산화 효과를 높입니다. 정 어르신께서는 연어구이를 꾸준히 드신 후 시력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인지 기능과 기억력도 함께 향상되셨습니다. 지금까지 65세 이상 어르신들이 꼭 챙겨 드셔야 할 생선 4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고등어, 대구, 조기, 연어 이 4가지만 잘 드셔도 치매 예방, 뼈 건강, 심혈관 건강, 눈 건강을 모두 지킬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좋은 생선이라도 잘못 조리하거나 보관하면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생선을 건강하게 드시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부분은 정말 중요하니 꼭 메모해 두세요. 40년간 어르신들을 진료하면서 깨달은 것은 좋은 식품을 선택하는 것만큼 올바르게 조리하고 보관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사실입니다. 아무리 좋은 생선이라도 잘못 다루면 식중독이나 영양소 파괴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생선을 안전하게 드시려면 무엇보다 올바른 손질이 중요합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만난 식중독 사례의 60% 이상이 잘못된 생선 손질에서 비롯되었습니다. 먼저 내장 제거를 철저히 하세요. 생선의 내장에는 중금속과 기생충이 집중되어 있어 내장을 깨끗이 제거하지 않으면 오염 위험이 높아집니다. 특히 배 쪽의 검은 막까지 완전히 제거하셔야 합니다. 조리 온도도 중요합니다. 생선 내부 온도가 최소 63도씨 이상에서 5분 이상 유지되어야 기생충과 세균이 완전히 사멸됩니다. 두껍거나 큰 생선일수록 충분히 익혀주세요. 어르신들에게 가장 좋은 조리법은 찜입니다.
기름을 사용하지 않아 소화에 부담이 적고 영양소 손실도 최소화됩니다. 다음으로는 구이가 좋은데 팬보다는 오븐이나 그릴을 사용하시면 발암물질 생성을 줄일 수 있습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간과하시는 부분이 바로 보관과 해동입니다. 잘못된 보관으로 인한 히스타민 중독 사례를 매년 수십 건씩 보게 됩니다. 냉장 보관 시에는 구입 후 두세 시간 이내에 냉장고에 넣으세요. 냉장고 온도는 4도씨 이하를 유지하고 생선은 냉장고 가장 차가운 곳에 보관하세요. 키친타월로 생선 표면의 수분을 제거한 후 밀폐용기나 비닐봉지에 넣어 보관하시면 더 오래 신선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냉동 생선 해동법이 특히 중요합니다. 절대 실온에서 해동하지 마세요. 실온 해동 시 생선 표면과 내부의 온도 차이로 인해 세균이 급속히 번식합니다. 올바른 해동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냉장 해동의 경우 냉장고에서 6에서 8시간 천천히 해동하는 것이 좋습니다. 찬물 해동의 경우 밀폐봉지에 넣고 찬물에 담가 30분마다 물을 교체하며 해동합니다. 전자레인지 해동의 경우에는 해동 모드로 설정 후 즉시 조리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한번 해동한 생선은 절대 재냉동하지 마세요. 영양소가 파괴될 뿐만 아니라 식중독 위험이 급격히 높아집니다. 여러분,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간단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피해야 할 생선 4가지는 가자미, 삼치, 훈제, 연어, 참치였습니다. 꼭 챙겨야 할 생선 4가지는 고등어, 대구, 조기, 연어였습니다. 제가 45년간 어르신들을 진료하면서 깨달은 것은 건강한 노년은 올바른 선택의 축적이라는 점입니다. 오늘부터라도 이 정보를 실천하시면 분명히 건강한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이 정보가 여러분과 가족분들의 건강에 도움이 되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만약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주변의 어르신들에게도 꼭 공유해주세요. 구독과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요. 건강한 노년을 위해 오늘 알려드린 내용을 꼭 실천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100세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